할렐루야, 오지현전도사입니다. 주일 아침에 엄마는 주일학교에 다니는 유치부 꼬마 아들에게 헌금을 줍니다. 우리 예쁜 아들, 엄마가 동전을 몇 개 줬지? 두 개지? 한 개는 교회 가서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고 나머지 한 개는 내가 사 먹고 싶은 것을 사 먹는 거야. 엄마는 아들에게 돈을 주면서 꼭꼭 다짐해 둡니다. 엄마가 동전을 두 개 준 이유는 혹시 동전 하나만 주면 교회 가다가 다른 것에 유혹을 받아서 쓸까봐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신바람이 나서 노래를 부르며 교회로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발을 잘못 디뎌 넘어지는 바람에 손에 꼭 쥐고 있던 동전 두 개 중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그만 떨어진 동전이 하수구 속으로 쏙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것을 본 꼬마가 안타깝다는 듯 하늘을 보며 아이 참, 하나님 동전이 하수구 속으로 들어갔잖아 라고 말했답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가장 큰 장애물로서 첫째가 헌금을 내는 것이 가장 큰 문턱이다 라고 했습니다. 십일조에 대하여 신앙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성도들도 더러 있습니다. 성도가 십일조를 왜 드려야 할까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는 언제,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제정되었는지 십일조에 관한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14장의 전체 내용은 이렇습니다. 1, 2절입니다. 당시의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당시 가나안 땅에 있던 나라들은 부족국가 형성으로 양육 강식의 논리가 지배되는 시대로 그돌라오멜 왕은 주변의 모든 왕국을 다 정복하여 속국으로 삼고 무서운 압제를 가한 왕이었습니다. 그 당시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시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 왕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했습니다. 사해 남쪽 지역을 점유하고 있던 다섯 족장이 12년간 섬기던 엘람왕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들므로 인해 발생한 최초의 가나안 전쟁입니다. 그러자 제14년에 그돌라오멜 왕이 그 동맹한 왕들과 함께 이 배반한 다섯 왕을 멸하기 위해서 침공에 들어왔습니다. 전쟁은 싯딤 골짜기에서 벌어졌는데 누가 이겼을까요? 배반한 다섯 왕의 연합군이 대패하여 뿔뿔이 도망칩니다. 그돌라오멜 왕은 그들 왕국에 들어가서 모든 물건을 약탈하고 백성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는 중에 소돔 땅에도 들어가서 소돔과 고모라를 완전히 늑탈합니다. 물론 그곳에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도 그만 전쟁에 휘말려서 온 가족이 포로로 잡혀가 그 가족과 그 재산도 하나 없이 다 빼앗아 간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하겠어요? 분도 막심해서 집에서 기른 318인을 거느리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야음을 타서 이 그돌라오멜 왕 뒤를 쫓았습니다. 그들은 전쟁이 이기고 난 다음 실컷 먹고 마시고 술에 취해서 방심하여 깊이 잠이 들었는데 아브라함의 가신들 318명과 아브라함이 두 떼로 나누어서 그들을 포위해서 공격을 하는데요. 술에 취해서 혼미백산해서 달아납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따라가서 끝까지 승리합니다. 그들이 포로로 잡은 모든 백성과 재산을 다 도로 빼앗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의기양양해서 모든 백성과 재물을 갖고서 롯과 그 가족들도 데리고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반갑게 아브라함을 맞이하고 떡과 포도주를 먹게 하고 그 다음 손을 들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 주었습니다. 살렘 왕은 평화의 왕 또는 평강의 왕을 말하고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란 뜻으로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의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눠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성경은 멜기세덱에 관하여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보는 이유는 당시 타락했던 시대에 순전한 신앙을 가졌으며 왕과 제사장으로서의 이중적 직무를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이것은 전쟁에서 지친 병사들에게 생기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떡과 포도주는 오늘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깨어진 몸과 흘리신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와서 떡과 포도주를 주고 복을 빌어준 것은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승리해서 나오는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성경에서 십일조가 처음으로 언급된 것은 창세기 14장 19절과 20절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계시해 주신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라는 것은 히브리어는 아도나이 야훼라는 것인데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천지를 소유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다스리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축복을 받은 후에 아브라함은 즉시로 멜기세덱에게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십일조의 기원입니다. 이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은 율법을 준수하기 위한 차원이 아닌 율법 이전에 순수한 동기에서 자발적으로 십일조를 드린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축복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십일조의 최초의 형태가 율법을 뛰어넘은 감사의 표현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준 것은 제사장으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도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과 그 은혜를 감사로 드리는 고백입니다. 21절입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소돔 왕이 그돌라오멜의 그 4대 연합군과 싸우다가 패하여 소돔성의 재산과 백성을 다 빼앗기고 도망하여 숨어 있다가 아브라함이 가서 싸워 이기고 그 모든 것을 도로 찾아올 때에 소돔 왕이 기뻐해 아브라함을 영접하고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고 했습니다. 소돔 왕으로서는 처자식과 백성만 찾아도 대만족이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으로서는 자기가 승전하고 전리품으로 얻은 것이며 더구나 소돔 왕이 허락했으므로 그것을 다 취해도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소돔성의 재산이 대단히 많았을 것인데 여느 사람이라면 그때 지체하지 않고 그 재물을 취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아브라함이 전리품을 취하였다 하더라도 전투에서 노획한 전리품에 대하여 정복자의 권리를 인정해주던 고대 관습에 따른 조처입니다. 23절 24절 말씀입니다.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실 한 오락이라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이 재물에 유념하지 않은 것은 자신의 삶을 지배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분이고 하나님을 상급으로 믿고 살아왔습니다. 둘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세상의 모든 재물보다 더 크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의 재산을 취하면 아브라함이 물질을 의지하고 사는 자로 인정받을 수 있으므로 아브라함은 타인의 불행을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추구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셋째, 만일 그가 소돔 왕의 하사품을 받았더라면 그가 군사를 일으킨 순수한 동기마저 희석될 우려가 있었고 동시에 향후 행동에도 소돔 왕으로부터 절대적인 독립을 유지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싸운 것은 물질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고 롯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자기의 삶의 자원으로 삼은 것입니다. 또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는 아브라함과 동행한 자들이며 이번에 아브라함과 같이 가서 싸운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권리를 포기할 아무런 이유가 없었던 자기 부하들의 몫은 정당하게 보상해 주었습니다.
일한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삯을 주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먹은 것과 그들의 분깃을 주는 것은 옳은 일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한 일은 하나도 없지만 오직 남을 위해 희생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신학자나 일부 목회자들 중에도 십일조는 율법 시대의 잔재이기 때문에 은혜 시대에는 드릴 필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기 훨씬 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으므로 율법 시대의 잔재가 아닙니다. 창세기 28장 22절에 기록되어 있는 야곱의 서원 속에서도 십일조의 형태가 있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던 중 베델에서 꿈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계심을 깨닫게 되었고 이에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을 구하면서 십일조에 대해 서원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야곱의 삶 속에서 십일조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 것은 십일조가 율법이 존재하기 이전부터 이미 대대손손 지켜져 내려온 사실임을 암시해 줍니다. 이래 그 당시에 십일조가 정기적으로 드려졌는지 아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아브람과 야곱의 시대, 즉 율법으로 성문화되기 이전에 이미 십일조가 행해지고 있었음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전되거나 관습적으로 통용되어 오던 십일조에 관한 규정이 모세 시대부터 비로소 성문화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의 소산과 가축의 십일조를 드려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의 기업이 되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의 소산으로는 곡식과 과실의 10분의 1을 드렸으며 가축은 막대기 아래로 통과시키면서 10번째 통과하는 것마다 십일조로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그 당시 목자들은 막대기를 가축들 위에 펴고 가축을 그 위로 하나씩 지나가게 하면서 숫자를 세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자신들이 받은 것 가운데서 다시 십일조를 드려 제사장들에게 돌렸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드리고 남은 10분의 9의 십일조를 성소로 가져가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때 성소가 너무 멀면 현금으로 가지고 가서 성소 부근의 잔치 예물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이 잔치에는 가족과 친지는 물론 종들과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들이 참석하였는데 이것을 축제의 십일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왕정시대 중에서는 히스기야 왕이 통치하던 때에 아주 모범적으로 십일조가 드려진 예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왕정시대 대부분의 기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타락하여 우상을 숭배하였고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일은 소홀히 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여 나라는 피폐해지고 백성들은 말할 수 없는 곤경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은 히스기야는 대대적인 우상 척결운동과 신앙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고 백성들은 십일조를 넘치게 드려 쌓을 곳이 없으므로 따로 방을 마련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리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더욱 온전한 마음으로 성소의 직무를 수행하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시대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십일조에 대한 언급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십일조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바리새인과 헤롯당 사람들이 주님께 가이사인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 물었을 때 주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나리온이라는 로마의 은전이 일반적인 화폐로 통용되었습니다. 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가요? 데나리온에는 당대 재임 중인 로마 황제, 곧 가이사의 초상과 칭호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로마 돈을 가지고 있는가요? 그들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로마법을 지켜야 하는 것이므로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묻지도 않은 것에 대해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것이 무엇일까요? 말라기 3장 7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또한 예수께서는 기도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실 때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는 바리새인들을 자연스럽게 언급하셨는데 이것은 그 당시에 십일조 생활이 보편화되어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일조가 율법에 정한 기준대로 드려져야 함은 물론 그 근본 정신이 살아있는 온전한 십일조가 드려져야 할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그러므로 십일조는 율법과 상관없이 모든 성도들이 마땅히 드려야 할 믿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구약시대 율법으로 정해졌던 십일조의 규례가 신약시대에 와서는 은혜 아래서 완성되어졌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여러 고대 문헌을 보면 이방인들의 세계에서도 십일조 혹은 12조를 그들이 섬기는 왕이나 또는 신에게 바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를 드리는 행위는 일반적으로 오래 옛날부터 행해져 왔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조는 출애굽기 23장 19절에 너희 토지에서 처음 익은 열매의 첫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고 말씀했기에 모든 수입의 첫 열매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일조를 드리는 자세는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고 말씀한 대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한 뜻을 가지고 드려야 합니다. 신앙인의 십일조는 하나님이 우리 돈을 빼앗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한 수단이요 방법입니다. 잠언 3장 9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림으로 큰 복을 받았습니다. 십일조란 하나님께 이미 복 받았다는 증거로서 드렸듯이 율법을 초월해서 우리가 사는 동안 계속해서 드려야 하는 믿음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샬롬.